손학규tv 민생 현장 탐방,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의 장준하 공원 묘역입니다. 바로 이곳에 잠들어 계신데요. 일제시대에는 독립투쟁, 육십, 칠십 년대 독재시대에는 민주화 투쟁을 펼치시다 천구백칠십오 년 북한산에서 의문의 죽음을 당하신 장준하 선생. 장준하 선생의 의문사를 다시 규명해야 된다는 국민적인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요즘, 손학규 대표님이 이곳을 참배하시면서 장준하 정신을 어떻게 손학규 정신으로 계승하실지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어디
장준하 선생님 본구는 돌베개를 형상을 한 거예요.
장준하 선생은 이 젊었을 때 청년들의 우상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청년들에게 기상을 가르쳐 주신 분이었습니다. 민족해방운동의 기상, 민주운동의 기상, 민족통일운동의 기상을 저희에게 가르쳐 주신 분이었습니다. 특히 한일회담 반대운동을 앞서서 이끄시면서 저희 학생들에게는 민족 문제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일깨워 주셨고, 사상계는 우리 젊은이들뿐만이 아니라 당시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우리 국민들의 민족 정기의 전범이었습니다. 사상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민족의 나아갈 길을 배웠고, 민주주의의 길을 배웠고, 또 국민의 삶에 대한 미래를 배웠습니다. 그것이 여기 계신 김도연 선배님을 비롯한 저희 당시 청년 학생들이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또 우리 민족의 장래를 위해서 통일을 위해서 젊음을 불태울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에너지의 원천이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우리 국민적인 차원에서 진상을 조사하고 진실을 밝혀서 우리 역사를 바로 세우는 일, 민족 정기를 바로 세우는 일, 우리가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 이명박 정부 또 새누리당 정권에서 이 작업을 되도록 빨리 추진해 주기를 바랍니다만, 만약에 그것이 되지 않으면은 저희가 정권 교체를 통해서 이루어질 새로운 정부에서 진실을 반드시 규명을 해서 장 선생이 우리 국민들에게 주신 그 뜻, 민족 해방과 민족 통일과 민주주의와 사회정의의 그 뜻을 크게 풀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러한 일에 앞장서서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 반드시 이루겠다고 하는 말씀 여러분께 이 자리에서 드립니다. 다시 한번 어, 일요일 오전 바쁘시고 또 쉬셔야 될 시간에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어, 장준하 선생 영면을 편히 쉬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